무릎 부담 없이 천천히 오르는 60대 부모님과 걷기 좋은 제주도 오름 추천. 제주도에는 360개가 넘는 오름이 있습니다. 그 중에는 험하지 않고 바다와 들판이 어우러진 걷기 좋은 오름들도 많죠. 부드럽고 조용한 제주 오름 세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새별 오름. 제주시 한림 근처에 있는 새별 오름은 초원 위로 완만하게 이어지는 능선이 매력적인 곳이에요. 봄에는 초록빛 들판, 가을에는 은빛 억새로 물드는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길이 잘 정비되어 있고 오르는데 30분 정도면 충분해. 부모님과 천천히 대화 나누며 걷기 좋아요. 정상에 서면 제주의 오름들이 이어진 능선과 넓은 들판이 한눈에 펼쳐집니다. 두 번째, 용눈이 오름. 구좌읍에 있는 용눈이 오름은 이름처럼 용이 꿈틀거리듯 이어지는 부드러운 능선이 인상적입니다. 오르내림이 조금 있지만 길이 흙길이라 무릎에 부담이 적고 바람이 잘 통해 시원합니다. 정상에서는 성산일출봉과 바다가 함께 보이는데 맑은 날에는 사진 찍기에도 정말 좋은 장소예요. 세 번째, 따라비 오름. 서귀포 표선 쪽에 있는 이곳은 분화구 3개가 겹쳐진 독특한 형태로 유명합니다. 숲길을 따라 천천히 걷다 보면 공기 속에 흙냄새와 솔향이 은은하게 섞여 들죠. 정상까지 오르는 길이 완만해서 부모님과 함께 천천히 오르기 좋습니다. 특히 봄에는 들꽃이 피어나고 가을엔 억새가 바람에 일렁이며 제주의 평화로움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세 곳의 공통점은 경사가 심하지 않고 길이 잘 닦여 있다는 점입니다. 빠르게 오르는 대신 천천히 걸으며 바람과 풍경을 즐기는 여행이죠. 60대 부모님과 함께라면 정상에 오르는 것보다 그 길 위에서 나누는 대화와 웃음이 더 소중합니다. 제주의 오름은 그런 시간을 선물해주는 가장 자연스러운 장소입니다.